여보, 밥 줘.
남편의 다급한 목소리에 겨우 눈을 떴습니다. 아직 새벽같이 어두운 창밖, 시계를 보니 6시도 채 안 됐더군요. 피곤한 몸을 억지로 일으켜 주방 불을 켰습니다. 찬장 문을 여는 그 순간 머릿속에서 무거운 한숨이 흘러나왔어요. 내 인생은 왜 매일 밥으로 시작해서 밥으로 끝나는 걸까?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문득 20살 풋풋했던 연애 시절이 스쳐갔습니다. 도시락을 싸들고 소풍을 가고 함께 마주 앉아 김밥을 먹으며 깔깔 웃던 그 시절. 은퇴 후에는 남편과 손잡고 여행도 다니고 느긋하게 그림도 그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루가 시작되기 무섭게 내게 주어진 역할은 오직 밥 짓는 사람이었고 그 일 외에는 나 자신을 위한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었죠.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그러나 어느새 이 생각마저도 삼켜버리고 다시 아침 준비에 집중했습니다. 남편은 2년 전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전에는 회사에서 바쁘게 일하며 집에서는 피곤해 지쳐 잠만 자는 사람이었죠. 그때는 그래도 바쁘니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퇴직 후엔 매일 집에만 있으면서 저를 향한 기대와 요구가 조금씩 커졌습니다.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집안일을 도맡아 해왔습니다. 청소, 빨래, 장보기, 병원 예약까지. 남편의 퇴직이 제게 더 많은 짐을 안겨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국이 왜 이렇게 싱거워? 오늘 반찬은 또 어제 거야. 김치찌개에 고기라도 넣으면 안 되겠냐?
그 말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제 이름 대신 엄마나 아줌마로 불리는 것에 익숙해졌지만 이젠 그마저도 아닌 밥 해주는 사람으로만 존재하는 듯 했어요. 밥 차리는 일이 의무가 되었고 그것만이 제가 존재하는 이유인 듯한 착각이 들었죠. 저는 더 이상 은퇴한 아내가 아니라 퇴근 없는 집안 노동자였습니다. 어느 날 만성적인 피로와 소화불량에 허리 통증까지 심해져 병원에 갔습니다. 물리치료를 받으며 의사 선생님이 물었어요.
요즘 뭐 하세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죠.
일은 안 하지만 매일 일해요.
그 말을 들은 선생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집에 있는 주부들이 가장 오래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퇴근도 없고 월급도 없고 인정도 없는 일.
그 말이 제 마음을 깊게 찔렀습니다.
마치 굳은 살 박힌 제 마음을 누군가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는 것 같았어요. 누군가 제 노고를 일이라고 인정해 준 건 그때가 처음이었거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억울함과 서러움이 뒤섞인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겨우 참아냈지만 속에서는 뜨거운 불덩이가 끓어오르는 듯 했어요. 그날 저녁 남편은 식탁에 앉으며 물었습니다.
오늘 병원 어땠어? 그런데 반찬이 이게 전부야.
그 순간 목구멍까지 차오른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이 저절로 떨렸어요.
내가 밥 해주는 기계야? 나도 지쳤고, 나도 쉬고 싶어. 제발 나 좀 내버려둬.
남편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웃으며 말했죠.
집에만 있으면서 뭐가 그렇게 힘들어?
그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모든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남편이 잠든 뒤 거울 앞에 섰어요. 거칠게 묶은 머리, 축 처진 어깨, 주름진 얼굴. 거울 속 나는 어느새 사라져버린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손가락이 떨렸지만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습니다. 수년간 마음속에 품어온 제주 한 달 살기 예약 버튼을 눌렀죠. 예약 완료 메시지가 뜨는 순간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벅차오르는 자유를 느꼈죠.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나를 다시 만나고 싶었습니다. 저는 미리 싸둔 캐리어를 거실로 끌고 나왔습니다. 남편의 눈이 더욱 커졌습니다.
당신 지금 어디 가려고 그래? 설마 집을 나가는 거야?
네. 잠시 떠날 거예요. 저는 제주도에 가서 한 달 동안 저만의 시간을 보낼 겁니다. 그동안 당신 밥은 당신이 알아서 해결하세요.
저는 남편에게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밥은 냉동실에 있고 냉장고에 밑반찬을 해놨으니 당분간은 그걸로 버티라고. 아니면 배달 음식을 시켜 먹든 직접 해먹든 알아서 하라고요. 남편은 여전히 멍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미련 없이 집을 나섰습니다. 뒤에서 남편의 순자씨, 순자씨 하는 절규가 들려왔지만 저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혼자 흘린 눈물이 처음으로 해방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음 한구석에 쌓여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씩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오랜만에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갖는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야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어요. 제주는 평화로웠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새벽 바다를 걷고 맛있는 걸 먹고 오랫동안 미뤄뒀던 수채화 수업을 들었어요. 그림을 그리는 동안은 세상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의 전화가 매일 걸려왔습니다. 처음엔 짜증 섞인 목소리였죠.
밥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라면 하나 끓이는 것도 일이네. 장 보는 것도 요리하는 것도 낯설기만 해. 아니, 뭘 사야 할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태도는 변했습니다.
순자야, 미안해. 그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야 알겠어. 정말 고맙고 미안하다.
그 말에 제 안에 묵은 응어리가 조금씩 풀렸습니다. 쿵 하고 내려앉았던 가슴이 다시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요. 한 달 후 집에 돌아오자 남편이 수줍은 얼굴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서툴게 만든 계란말이 한 접시를 들고 있었죠. 모양은 엉망이었지만 제 눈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작품 같았습니다.
내가 해봤어. 모양은 좀 그래도 당신이 해준 밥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알겠어. 앞으로는 같이 하자. 밥 차리는 거.
그 순간 우리는 다시 부부로 마주했습니다. 오랜 오해와 무심함이 녹아내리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이었어요. 이제 우리 삶의 밥상은 더 이상 의무가 아닌 함께 채워가는 사랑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밥상을 차려왔지만 이제는 나를 위해 쉬어갈 시간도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하루 세끼 의무감 속에 자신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나요? 잊고 지냈던 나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함께 공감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하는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